1차, 2일차.
응.
2일차.
형, 이거 동영상 이거 할 때마다 나 튕겨.
챙기면 되지.
응?
오, 야, 벌써. 야, 내가 구리 그거, 검 만들어줄까? 갑바 만들어줄까?
그럼 갑바 만들어줘.
갑바. 갑바.
왜 뛰어?
나 실수.
하도 그거.
Hard mode라고. PVP 껐다?
이거 검 떼어도 그거 피한다라?
어. 에이, 형. 받았다. 내가 지금, 가자. 가자, 가자. 됐다. 님이,
응?
그거,
여기 강산.
어?
여기 강산이지.
아, 구리 10개 있네. 10개 있으면 검 2개 정도 만들지.
겁나 공하다.
네? 막대기. 막대기 있어야 되네. 오, 안 돼. 남공인데. 몰라. 8, 9, 8, 195개. 활 줄까?
응? 나 활 지금 만들어서 화살도 지금, 왜 자꾸,
활. 아니, 슬라임이 있다. 넌 니 쏘면, 방해 안 되거든.
나 화살 만들고 있어.
나 왜 자꾸 때려?
피글 죽겠다, 이거.
형, 나 화살 262개.
더?
형, 100 몇 개잖아.
달 거다. 나 보라색 만들어. 이상 화살. 호.
우와.
나 회복 많이 만들어야겠다. 아.
내가 죽여줄까?
어. 어, 나 죽여줘.
어!
왜? 나랑 싸줘. 아.
형은.
어, 나도 쏴줄게. 자, 쏴줘라.
알았어.
한 번, 한 번, 두 번.
나도. 아, 나 안 맞춰.
됐다. 나도 두 번 쏴줘라. 어. 어떻게 할 거냐? 지금 별똥별 나오는 시간인데. <laughs>
형은 죽으면 돼.
아, 그러니까 니가 안 죽는다, 이가.
아, 형가 자꾸 나 안 죽으라 하잖아. 형가 자꾸 형만 죽으면.
어허.
형, 나도 빨리 죽여줘.
어떻게 죽이는데?
아, 형하고 눈에 와서 죽이는 거.
어.
응.
어.
또 없는 거 누가 형이고.
어,
어? 동굴 발견했나 있어. 불이 진짜 많다.
야. 어, 내가 구해줄게.
불이 진짜 많다는데 보여주게? 불이 없을 때는 보여주게.
내가 구해주러 갈게. 내가 구해주러 갈게. 구리야. 후.
어, 왜 자꾸 때려?
내 구리. <laughs> 내 구리.
아, 내 물이야. 나 혼자 죽인다.
그래, 나 혼자 다 가질게. 니한테는 하나도 안 만들어준다. 이거 구리 맞나? 없다. 구리 31개.
그래서 내가 봤으니까 형아.
자, 간다. 제발 눈 날아라, 신발. 어떡하지? 할 수 없지.
저 엉덩이 보인다.
구해주러 간 거다, 이거. <laughs>
고기만 다 끼고 도망가잖아.
아, 복지. 난 지금, 구리를 캐고 있는 중이다. 난 장구의 사람이다.
렌즈 두 개 있으면 이거.
나이스 하트. 그래서, 하트 크리스탈. 먹었다. 그래서, 나 피 더 많다.
야, 구리. 야, 구리 가벼워. 아, 왜 다 캐? 좀 말해.
아, 나 내가, 구리,
그거 내 거야.
내 거다. 잘 가래. 좀 있으면 다 만들어줄 거다. 와! 구리 PVP? 어?
응?
그 뭐임? 무슨 지역임?
저 이건 내 거야.
그거 필요 없는 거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폭탄으로 자살하자. 폭탄으로 자살하자. 폭탄. 자, 한 번만 더 던지자.
나는 저 혼자 말해.
왜 그런지 모르겠다.
나 혼자 금.
아! 내가 구해준 갈게. 내가 구해주러 갈게.
내 거야.
구해주러 갈게.
<laughs>
박지현 용사.
말해.
구해주러 갈게. 곡괭이 들고 구해주러 갈게.
거의 다 어디
자, 구하러 왔다. 구하러 왔다. 금이요. 금이요. 나의 금이요. <laughs> 고맙다.
아니, 이런 실수를 저도 되는 겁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저는 나의 부하입니다. 오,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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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자, 금이 나와라.
자, 나누자. 나누자.
나 그럼 20개밖에 안 깼어.
난 17개밖에 안 켰다. 이렇게 많았어, 난.
다니네. 금 다니네.
저기 굴 있다.
오, 고맙습니다.
같이 나눠줄까? 이런 거 같이 있을 생각을 해야지. 내가 다 쓸 거다. 그런 생각하면 나쁜 놈아. 죽였다. 야, 괴물 죽였다.
자, 나눠 썼다. 자, 나눠. 쓴 게 아니라 나눠 쓴 거야. 여기 철 있다.
철 두 개 없잖아.
그리고 고리도 끼워있어. 철 캐고 있으면 철로 철갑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철 맞나? 아, 맞다. 그거. 철로 그걸 뭐로 만들어야지. 그거 갑바 같은 거 만들지. 아, 부금 좋다. 자, 이제 뭐로 만들어야지. 이게 철이지?
아닐걸.
어쨌든 뭐로 만들면 끝이다.
이게 저일걸.
그게 철 아니거든. 이렇게 생겼거든. 근데 나 15개나 있는데 왜 이게 안 되지? 아, 맞다. 잠깐만. 자살. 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박쥐 마술사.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난 구리 갑바 풀셋으로 해야지.
나온.